주진우의 이슈 해설.
팩트 전달과 보수 진영 논리 전파를 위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입니다. 오늘은 이화영 경기도 부지사에 대한 2심 선고가 있었습니다. 무려 징역 7년 8개월, 또 벌금 2억 5천만 원, 추징금 3억 2천만 원이 선고되었습니다. 이 선고의 의미와 내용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기사 제목을 뽑을 때 1심에서 9년 6개월이 선고되고 나서 7년 8개월로 이제 일부 더 낮게 나오다 보니까 이화영 부지사가 감형받았다 이렇게 제목을 뽑은 기사들이 많은데요. 물론 일부 깎인 건 맞는데 이거는 이재명 대표에게는 엄청나게 불리한 판결입니다. 그리고 제대로 판결을 저는 한 것으로 봅니다. 이화영 부지사에 대한 형이 좀 깎인 게 문제가 아니라요. 판결 내용을 보면 이게 이재명 대표에게는 아킬레스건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걸 잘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판결 내용을 간단히 설명드리고 이 양형이 왜 이렇게 나왔는지, 앞으로 이재명 대표 재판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죄가 난 큰 부분들을 설명해 보면요. 이화영 부지사가 쌍방울로부터 이렇게 잡다하게 뇌물 받고 법인카드 받고 이런 부분은 그냥 생략하겠습니다. 그 개인 비리니까요. 그거 외에 이제 큰 부분은 북한의 800만 불을 이 쌍방울이 대납한 사실이 모두 다 인정이 됐습니다. 이번 판결의 의미는 1심하고 2심의 결론이 똑같다는 거예요. 사실 인정도 똑같고, 그렇기 때문에 벌금 액수나 추징금 액수도 똑같은 거죠. 그리고 이재명 대표나 이화영 부지사는 얼마나 이상한 법리까지 다 주장하고 연어 술 파티니 어쩌니 막 황당한 주장까지 다 했지만 다 그것을 배척하고 사실관계를 동일하게 인정했다. 1심 판결에 힘을 실어줬다. 이런 데 굉장한 의미가 있는 겁니다. 법리와 사실관계를 그대로 인정했다는 것이죠. 근데 이 내용은 이제 크게 두 가지인데, 800만 불 중에서 경기도가 북한하고 경협 사업을 추진하던 게 있었습니다. 스마트팜이라는 걸 만드는 건데요. 스마트팜 사업비로 500만 불을 북한에 지원하기로 했던 겁니다. 이거 원래는 경기도 예산으로 주려고 했었어요. 그래도 이 자체도 솔직히 이재명 대표의 정치적 욕심 때문에 경기도민의 혈세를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경협 사업이긴 한데 당시에 대북 제재 때문에 공식적으로 우리 정부나 우리 국민의 세금으로 북한에 지원할 수가 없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업이 무산된 거거든요. 보통 이런 경우라면 뭐 지금 우리 민생도 어려운데 500만 불이면은 굉장히 큰 돈이지 않습니까? 거의 뭐 지금 환율로 따지면 70억에 가까운 돈이거든요. 이 돈을 북한에다가 사실상 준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좀 문제가 있죠. 그리고 북한은 돈이 넘어가면 투명하게 잘 사용이 안 되거든요. 어디에 쓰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런 점이 있는데도 무리하게 이걸 추진하다가 막혔는데 쌍방울이라는 기업을 끼워가지고 이 돈을 내게 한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더 직접적인 건데요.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그 박원순 서울시장은 방북도 하고 하는데 본인은 방북을 못하니까 정치적 입지가 떨어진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방북 초청의 대가로 300만 불을 이제 더 쌍방울이 대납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800만 불을 다 지급을 했는데 지금 결국에는 이번 판결에서 1, 2심인데 2심은 이제 사실심의 마지막이거든요. 대법원은 법리만 보는 것이고 사실상 사실관계가 거의 확정이 된 거예요. 근데 방북 비용 800만 불이 북한으로 건너간 사실도 인정이 됐고, 이 지급 명목, 스마트팜 사업비 대납과 방북 대가에 대한 대납이라는 명목도 인정이 됐고, 여기에 따른 경위라든지 이화영이 이 사실을 요청했다는 것도 인정이 됐고, 그러니까 사실상 모든 사실관계 입증이 된 것이죠. 이렇게 되면요, 일단 이재명 대표에 대한 재판이 빨라집니다. 모든 쟁점이 다 클리어가 된 거예요, 사실관계에서. 그렇기 때문에 중복되는 증인, 중복되는 사실관계를 제외하고 나면 결과적으로 이화영 부지사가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보고를 했느냐 안 했느냐 하는 점이만 남은 것이고요. 재판은 빨라지고 이재명 대표가 1심에서 뭔가 선고받는 데 있어서 변수가 90% 이상 다 제거됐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법원이 인정한 주요 사실관계를 보면요, 이런 얘기도 있어요. 만약에 이화영 부지사가 대납 요청을 하지 않았다면 과연 쌍방울 회장이 방북해서 돈을 줬겠느냐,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너무 당연합니다. 쌍방울은 원래 방북 사업을 늘 하던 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경기도지사의 어떤 권한을 가지고 북한과 경협을 한번 해보려고 한 것이죠. 그러니까 대납 요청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았다면 북한에 그렇게 어렵게 가서 달러를 수많은 쌍방울 직원들을 동원해가지고 달러를 굳이 현금으로 만들어가지고 달러를 몰래 전달하는 이 위험하고도 복잡한 일을 했겠느냐 이런 것이죠. 그리고 이것도 의미가 있는데요. 방북하는 그 이재명 대표가 방북하는 대가로 이 300만 불을 줬잖아요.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경기도는 경기도대로 방북을 요청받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접촉도 하고 계획도 짜고 행보를 짭니다. 그리고 쌍방울은 쌍방울대로 돈을 바꿔서 몇 차례에 걸쳐서 방북 비용을 지급하거든요. 근데 그 일정이랑 시기가 밀접한 관련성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판시를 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경기도에서 공식적으로 이재명 대표 방북을 성사시키기로 했던 이 계획들하고 이 돈을 만들어서 지급하는 시기가 일치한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 경기도지사가 알았을 개연성이 매우 높다는 뜻을 암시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부지사가 계획을 세우고 밑에 있는 경기도 직원들이 전부 다 방북 계획을 세우는데 이재명 대표가 경기도지사로서 한번 보고를 받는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당연히 세부 일정이 점점 점점 돈을 지급함에 따라서 더 구체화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쌍방울이 통해서 방북 대가가 넘어간 것을 모른다 그러면 갑자기 이게 방북하는 게 지연되고 방북되는 게 교착 상태에 있다가 갑자기 일이 잘 풀린단 말이죠. 그러면 일이 잘 풀리는 이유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게 당연하고, 이화영 부지사 입장에서도 안 되던 일을 풀어나가는 과정이지 않습니까? 당연히 그 내용을 자랑 삼아서라도 내가 이렇게 위험한 일을 성사시켰다. 내가 어떤 기업과의 이해관계를 일치시켜가지고 기업으로 하여금 자발적으로, 본인들은 강요라고 생각 안 했겠죠. 하지만 기업으로 하여금 돈을 내도록 내가 이거를 작업을 했다. 이런 것들을 당연히 보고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쌍방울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쌍방울은 돈을 그냥 공짜로 줍니까? 100억 원 가까이 넘는 돈인데 끊임없이 경기도로부터 사업권을 확인받으려고 하는 것이죠. 아, 내가 이렇게 경기도 방북 대가라든지 스마트팜 비용을 냈기 때문에 만약에 경기도에서 북한하고 잘 돼서 경협사업을 추진하게 되면 반드시 우리를 끼워줘야 되고 우리한테 독점권을 줘야 돼 라는 것을 끝까지 사업적으로 확인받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화영 부지사가 김성태 회장과 이재명 대표를 두 차례에 걸쳐서 통화시켜줬다라는 내용도 나오는 것이고요. 이화영 부지사 입장에서도 생각해도 쌍방울 김성태 회장이 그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한테 덜컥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북한에다가 어렵사리 돈을 만들어서 줬는데 저희 사업 추진할 때 좀 잘 좀 신경 좀 써주십시오. 이런 말을 사석에서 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사실을 다른 사실은 다 보고하면서 돈을 줬다는 사실만 쏙 빼고 보고했을까요? 저는 이게 구조적으로 이재명 대표가 모를 수 없는 구조다라는 점을 강조드리고요. 그 배경 하에서 이화영 부지사도 저 사실 이재명 대표에게 사전 사후에 다 보고했는데요 라고 검찰에서 자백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법정 부부싸움 끝에 진술이 번복되고 이제 궁색하니까 연어 얻어먹고 진술을 번복했다라고 변명을 하고 있지만 이번 재판을 통해서 연어 술 파티는 아주 근거가 없는, 근거가 빈약한 주장이다 이렇게까지 판단을 했거든요. 그 얘기는 결국 이재명 대표에게 보고했다는 이화영 부지사의 진술에 신빙성이 있다는 것을 좀 법원에서 어느 정도 인정을 해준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 포인트는요. 이화영 그 부지사가 지난 법사위 청문회 같은 데서 나와서 민주당 의원들이 이화영 부지사한테 되게 고마워하면서 여러 가지 사실을 관계를 물어봤었잖아요. 그때 분명히 청문회이기 때문에 증인으로서 선서한 다음에 검사실에서 연어의 술 파티가 있었다, 진술회유 세미나가 있었다라고 했는데 이번 2심 재판부에서 모두 다 납득하기 어렵다라고 명확히 판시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제가 미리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이화영 위증에 대해서 응징하겠다고 말씀드렸고 미리 고발을 했어요. 근데 청문회 절차에서 위증하게 되면 법사위원 3분의 1 이상의 연서로도 고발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법사위원들이 연서를 해서 고발을 해놨는데 이게 위증 문제가 불거진다는 뜻이에요. 저는 그 생각을 했습니다. 9년 6개월에서 7년 8개월로 깎인 거는 맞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2년 좀 못되게 깎인 건데, 아, 그만큼 위증한 게 늘어나서 합치면 또 9년 6개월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이거는 굉장히 이재명 대표의 책임이나 공모관계를 숨겨주기 위한 적극적인 위증이기 때문에 형량이 그렇게 가볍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사필귀정이라고요. 이번 판결을 통해서 깎인 만큼 위증죄에 대한 처벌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졌고 거기 맞춰서 형량은 또 늘어날 것이라는 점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또 하나의 쟁점은요. 이 이화영 피고인이 본인의 범행을 전면 부인했어요. 나는 강요한 적도 없고 뭐 얘기한 것도 아니고 800만 불 대납하는데 관여한 게 없다는 식으로 부인했는데 근거가 희박한 주장을 다수 제기했다라고 하면서 모든 주장들이 다 근거가 희박했다고 봤습니다. 그 얘기는 1심에서의 재판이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그 재판장이 요번에 그 이재명 대표가 기피 신청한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신진우 재판장이 재판을 워낙 잘 해가지고 이 신진우 재판장이 했던 그 재판 내용이 그대로 2심에서 똑같이 다 인정이 돼버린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화영 부지사가 계속 거짓말했던 것에 대해서 전부 근거가 희박하다라고 해서 그걸 딱 끊어준 겁니다. 이 양형과 관련해서요. 사실 이런 게 있습니다. 1심에서 여러 가지 범죄가 있을 때 각각 따로따로 재판을 받게 되면요. 형량이 조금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경합범 가중이라고 해서 범죄가 여러 개 있을 때 이 각각의 범죄를 합쳐서 판결을 할 때는 조금 그 양형을 조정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일반적인 현상이에요. 그래서 이화영 부지사가 9년 6개월을 받았지만 형을 두 개를 받았습니다. 합쳐서 9년 6개월이에요. 2심에서는 그것을 합쳤기 때문에 저는 2심에서는 그 일부 형을 합쳐서 경합범으로서 취급을 하다 보니까 좀 형량이 일부 조정이 있을 수 있겠다는 점은 생각을 했는데 정말 깔끔하게도 사실관계가 모두 인정됐다는 점에서 아주 저는 정의 실현에 있어서 아주 고무적인 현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측면도 있어요. 판결문에 쓰진 않았지만 이 판결문 내용을 보면 이화영 부지사가 저는 주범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결정권이 없어요. 방북하는 시기나 이런 것도 다 이재명 지사가 결정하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쌍방울 측에서 뭔가 대가를 요구해 왔을 때 나 대북 경합 사업에 나한테 우선권을 줘라고 했을 때 결정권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오롯이 이재명 도지사한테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결정권도 없고 정치적인 이권도 누가 가져가느냐? 방북하면은 이화영 부지사가 뭐 간접적인 이익을 볼 수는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정치적인 이익은 전부 다 이재명 도지사가 다 가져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주범이 따로 있다는 시각 때문에 어떻게 보면 형량이 좀 깎인 측면도 있는 겁니다. 저는 판결문에 담겨져 있지 않지만 그런 의미가 숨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800만 불을 북한으로 준 것은요, 전에 지적했다시피 북한의 군사개발에도 쓰일 수 있는 것이고 김정은 체제를 더욱더 공고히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우리 통일 대한민국에 대한 어떤 미래의 희망이라든지 또 어떤 북한 체제에서 신음하고 있는 북한 주민들의 인권이라든지 이런 걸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김정은 체제를 강화시키는 방향으로 본인의 정치적 입지를 위해서 돈을 갖다 주는 게 과연 이거는 민족적인 범죄라고 생각하거든요. 반민족적 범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체의 형량만 하더라도 굉장히 무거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징역 10년 이상의 중형이 선고될 만한 일이에요. 800만 불을 몰래 북한에 준 것에 대한 핵심 주범으로 인정된다면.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1심 선고에서 만약에 그 유죄가 다 인정된다면 저는 징역 10년 정도의 중형이 충분히 선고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양형 사유 중에 좀 형량을 깎은 이유 중에 이화영 측에 좀 유리한 것도 좀 고려를 해준 것 같아요. 비용 대납을 강요한 것은 아니다 라고 해서 조금 깎아줬는데, 저는 강요는 아니지만 쉽게 얘기하면 이익을 매개로 한 범죄 공동체라고 할 수 있어요. 기업은 방북 대가를 지급해주는 대신에 나중에 대북 사업에 있어서 다른 기업과의 경쟁을 배제하고 독점권을 갖는 것이고, 경기도지사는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에는 기업의 독점권을 주는 대신에 본인 돈은 한 푼도 안 들어가고 북한으로부터 방북 초청을 받게 되는 것이고, 이화영 부지사는 이재명 지사가 잘 되면 본인이 그 끈을 잡고 정치적인 이익을 얻는 것이고, 범죄 이익 공동체인 것이지 이걸 강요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이죠. 그리고 이화영 부지사 같은 경우에는 지난 법사위에서 이런 게 많습니다. 녹취록이 공개되면서 진정으로 두렵다라고 하면서 광장 조직에 돈을 댔느니 변호사비 대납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죠. 본인이 관여한 부분에 대해서 수사 결과 좀 관여된 부분이 나온다면 그 부분도 아마 형량이 추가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재명 대표가 이번 2심 판결로 인해서 당연히 법적 책임을 질 가능성 매우 높아졌다 이렇게 보고요. 그 정치적인 책임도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주장하는 것에 따르더라도 스스로 도지사 되자마자 만든 평화부지사가 그 해당 국을 가지고 사업을 진행하면서 민간업체랑 섭외를 해서 800만 불을 북한에 몰래 갖다 준 거잖아요. 그로 인해서 그 성과를 경기도지사 이름으로 보도자료로 뿌리기까지 했습니다. 스마트팜 사업 잘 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의 정치적인 업적을 쌓았어요. 근데 그 부분에 반민족적 범죄가 있고 북한 체제를 강화하는 부분이 있고 우리 안보를 위협했던 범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엄격한 책임을 져야 된다. 법적 책임뿐만 아니라 정치적 책임도 반드시 지게 될 것이다. 이런 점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해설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좋은 저녁 되십시오.
주진우의 이슈 해설.